호이? 이때가 더 청순하다고? 그런가?
되게 서정적인 노랜가 보네요.
마마, 왜 내 심장은 가짜야? 나는 왜 찢겨도 붉은 피 하나 나지 않는 가짜야.
<laughs> 노래하잖아요.
다들 물어본다고요.
오.
너도 겨울을 아냐고. 마른 가지 같은 손가락이 왜 슬픈 줄 아냐고. 그럼 당연히 알지 왜 몰라. 그 장가지 위에 음, yeah, 업힌 나의 새. 그럼 당연히 알지 왜 몰라. 그 장가지 위에 음, yeah, 업힌 나의 새.
<laughs> 제 십일 강.
마마,
왜 울어?
왜 내 목소린 차갑지? 나는 왜 녹슨 겨울을 노래하며 살아야 하는지 다들 물어본다고요.
개구먼 아니었냐고?
슬퍼.
너도 여름을 아냐고.
어, 귀여워. 저 표정. 세구님.
살아있는 언어의 온도가 뜨거운 줄 아냐고. 그럼 당연히 알지 왜 몰라. 그 장가지 위에 yeah, 업힌 나의 새. 그럼 당연히 알지 왜 몰라. 그 장가지 위에 yeah, 업힌 나의 새. 심장을 주겠니? 네 연을 느끼고 싶은데 네 눈에 흐르는 별들을 보며 예쁘다고 해주고 싶은데 나는 왜, 음, 나는 왜, oh, 나는 왜.
나는 왜?
어, 나 울었어.
어?
<laughs> 어, 뭐지? 아니, 너무 슬픈데? 가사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어, 진짜?
예예님 별풍선 열 개 투척.
아니,
세구님 발라드 같은 거 도파민 없어서 왕 스킵하는데 눈물 났다고 하는 거 극찬인데.
나도 지금 눈물 날 것 같던데? 기절. 좋아서 기절. 와.
아니, 약간 이거 어, 아니, 비몽님 노래 잘 부르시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런 노래 진짜 잘 어울리시는구나. 아니, 그리고 비몽님 목소리에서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의 허스키함이 살짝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게 이 노래랑 너무 잘 어울린다. 약간의 그 뭔가 차가운 듯한 표면의 허스키함이 너무 이 노래랑 잘 어울린다.
아, 맨날 불러드릴 수 있는데. 오. <gasps>
어, 아니, 미쳤는데 이 노래? 어, 나 비몽님 너무 기대되는데? 비몽님 그냥 개그캔 줄 알았는데 물론 노래 잘 부르는 건 아셨, 알았지만 이 정도까지 그건 줄 몰랐는데 어, 이게 뭐지?
<laughs>
너무 기대되는데?
아니.
<laughs> 비몽님이 어디 보자. 비몽님이 저기 백팀이네, 백팀. 오, 너무 기대가 되는. 다음 이제 백팀
살짝 광대.
장건태님 별풍선 열 개 투척. 저 사람이 낙낙을.
<laughs> 아니, 세구님 낙낙 모르시잖아? 모르시잖아요? 그 클립을 수출한 사람은 제 방에서 영구 블랙이 되실 줄 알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아시겠죠, 여러분? 저 그 클립, 그 클립 가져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절대 모르셔야 됩니다. 음. 이거 아까 실수로 봐버렸네.
음색이 있으시네.
음.
기대가 됩니다.
그게 숨겨지나? 아이 뭐 너희들이 안 가져가면 모르는 거 아니야?
비몽두이롱범님 별풍선 열 개 투척.
음.
이미 공식 전도사신데요.
근데 공식 전도사여도 제가 그쪽으로 전도 안 가면 되잖아요. <laughs> 제가 전도를 그쪽으로 가야. <laughs> 아, 물론 물론 나쁜 건 아니에요.
예예님 별풍선 열 개 투척.
음.
사실 몽장이 밖에서 낙낙 안 하면 되는데 왁징어 때도 다 울려 퍼지던데.
아, 근데 왁징어 때 그 knock knock만 들으면은 그냥 knock knock may I 들어가? May I in? 이런 느낌인데 막 knock knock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잖아. 응. 아니 안 부끄러워 안 부끄러운데
비몽두희롱범님 별풍선 열 개 투척. 낙낙만 하신 게 아니잖아요.
낙낙만 한 게 아니야? 뭐, 나 뭐 했는데 또? 악징어 때? 악징어 때 저 안 갔는데요, 여러분. <laughs> 저 악징어 때 안 갔는데 혹시 다른 분이랑 헷갈리신 게 아닌지. <laughs> 다른 분이랑 헷갈리신 게 아닌지.
입니다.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근데 아쉽지만 상대가 비몽이다.
어? 어?
눈물을 흘리게 만든 비몽님께 바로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비몽이다? 음. 행복한데? 아, 아 이거 내가 손으로 연결 안 했구나. 제가 그 뽀뽀를 제 손에다 하고 공중에 날렸습니다. 아, 손이 안 나왔네? 아, 여러분들 착각했겠다. 응. 세레나데를 한 거야. 아, 세레모니. 세레모니를 한 거예요. 세레나데가 아니라 <laughs> 세레모니. <laughs> 왜 우승의 세레모니로 이렇게 살짝. <laughs> 라이트.
근데 비몽. <laughs>
I wanna stay till live without you. 그 틈 사이로 비춰진 light.
요런 감성?
어둠이 끝날 때 난 그 빛을 볼지도 몰라. 소란스럽게 안녕.
머리 큰 거 뭐.
바람은 차갑네요. 차라리 내게 한 줌의 빛을 주고 떠나줘요. 어렴풋이 느낀 그날의 온도 티비 속의 영화도 못 채워줘. 바라는 것조차도 안 되나요? 비에 젖은 내 마음이
아카이브 개그 스튜디오 아니었나요가.
I wanna stay till live without you.
<laughs> 도대체 무슨 의미인 거지?
그 틈 사이로
우리 회사?
근데 비몽님 이때 되게 귀여웠다.
비춰진 light.
<laughs>
어둠이 끝날 때 난 그 빛을 볼지도 몰라.
근데 전 삼 년 동안 세구를 보다 보니
I'm still falling down.
이 어린 게 정상으로 보여요.
위험하게 흔들리고 휘청여도 Waiting for the light.
기준이 이쪽에 맞춰졌어.
그렇게 닿길 원해도
어, 어, 난 좋은데?
오!
가사가 슬프잖아.
풍선 열 개 투척. 노래 좀 치는 개그 동아리인 줄.
저 이런 슬픈 가사 좋아해요.
오, 진짜? 근데 세구님 뭔가 감수성이 되게 좀 되게
아, 이거 단씨님이 작곡하신 거야?
좋은 편이신 것 같아.
멋있다. 나도 작곡할래. <laughs> 나도 작곡 알려줘!
근데 뭔가 잘하실 것 같아. 그 옛날에 최근에 봤던 클립 중에 그거 있잖아. 그 초등학생 <laughs> 랩한 거 그거 알죠? 그거 진짜 나 좀 잘하셨다고 생각했는데? 어.
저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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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line 짜는 사람 할래요.
어?
흥얼흥얼 할 테니까 비트 찍어라. <laughs> 개 싸가지 없는 <laughs> 싸가지 없는 topline 작곡가.
비트 하나 남는 거 있는데 드릴까?
<laughs> 자, 이거에 맞춰서 찍어주세요. Topline이 뭐냐면 저도 잘은 모르지만 그러니까 노래가 둥둥탕탕 둥둥탕탕 이렇게 노래가 엠알이 있으면은 거기에 멜로디를 만드는 사람이 topline 만드는 사람일걸요?
사장님 어떤 사랑을 해서 이거를 작곡하셨어요? 근데 사랑 얘기가 아니었잖아 이거. 응.
아니 근데 나 나 나 나 잘 만들었잖아. 맛있어 왜 정성이 들어갔으니까. <laughs>
단신님, 세구님이 작곡하고 싶대요. <laughs>